안녕하세요. 사진가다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랑TV 그린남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또 제가 평소 쓰던 의자들을 조금 정리해서 보시는 제 메인을 찾고 있는 이 탄색에 맞는 의자들을 최종 정착하게 됐습니다. 최종, 이 최종이라는 말 함부로 쓰지 말아야 할까요? 매번 바뀌니까 이놈의 장비병 고치고 싶습니다. 우선 제가 최종을 쓰게 된 장비, 이 의자 두 가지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진짜 손절로 구하기 힘들다는 바로 코요테탄 사바나체어, 코요테탄 선셋체어 이 두 가지입니다. 탄색으로 체어 라지도 쓰고 싶었는데 비용이 너무 세서 <laughs> 일단 이 두 가지까지만 하고, 제가 이 두 가지를 구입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부분을 함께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. 선셋 체어를 써야 할까, 사바나 체어를 써야 할까, 사바나 두 개를 써야 할까, 선셋 두 개를 써야 할까, 엄청난 고민을 했었는데요. 결국 그 고민을 해결하지 못하고 저는 그냥 사바나 하나, 선셋 하나 구해서 쓰고 있는데, 지금 돌이켜보면 결론은 사바나 두 개를 쓰는 것이 저에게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와 아내는 덩치가 크거든요. 아내가 뭐 뚱뚱하다는 게 아니라 아내가 키가 173이고 제가 키가 180이고 그런 체격에 이 사바나 체어가 완벽하게 안아주는, 푹 당기는 그런 뭐랄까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저는 사바나 체어가 맞는 것 같아요. 한번 그 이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바나 체어 그리고 선셋 체어입니다. 사이즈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. 근데 제가 180이고 85kg거든요. 그 기준에서 앉았을 때 비교 먼저 들어갈게요. 네. 근데 여기가 좀 부족해요. 여기 요쯤에 닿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코요테탄 사바나 체어는 이렇게 넉넉하게 머리 끝까지, 머리 끝까지 잠깁니다. 그리고 사바나 체어나 선셋 체어는 이 차이가 바로 요 날개, 이게 뭔가 싶긴 한데요. 이 접히기가 하는데 여기가 팔을 올릴 수 있어요. <laughs> 뭐 이렇게 릴렉스 체어처럼 완벽하게 아닌데 이거 충분히 팔 거치가 됩니다. 그리고 옆에 이런 이 공간, 이런 거, 맥주캔 하나 넣어놓고 있을 수 있는 거, 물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휴대폰도 놓을 수 있는 거, 잡다한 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요 주머니, 이거 은근 진짜 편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그리고 엉덩이가 쑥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세상 다 가진 듯한 편안함이 느껴집니다.
이전 영상에서 제가 사바나 체어를 검은색을 블랙을 썼었는데요. 헬리녹스 고유의 색깔을 썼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답인 것 같아요. 예. 색상이. 예, 저는 이 탄색으로 지금 꾸미고 있거든요. 국광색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바나 체어를 색상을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바꾸다가 선셋까지 이렇게 마련하게 됐는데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. 그리고 참고로 하나 더 하면 요 안에다가 조금 이불이나 뭐 등등 그런 걸 넣어서 이렇게 넣으면 목베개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. 사바나는. 그리고 뭐 담요 같은 거 이런 거 여기 가방에 선셋체어 가방에 넣어서 얘는 넣을 수가 없잖아요. 대신 요 뒤에 보시면 예, 찍찍이 같은 게 있어요. 찍찍이 같은 부분을 여기 벨크로에다가 부착하시면 됩니다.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가서 모양이 좀 그런데 이게 좀 약간 이렇게 처진 경향이 있어요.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선셋체어. 선셋체어를 내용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저렇게 하는 게 맞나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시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사바나 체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다시 산다면 사바나 체어를 두 개를 쓰지 선셋체어 두 개는 쓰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지금은 이 선셋 체어가 다시 재판매를 해도 너무 오염이 됐어요. 우리 딸이 쓰면서. 그래서 그랬던 부분이 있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쓰기로 했고, 저는 뭐 작은 거 쓰고 이거 아내가 쓰고 이게 지금 딸이 쓰거든요. 제 거가 하나 필요합니다. 지금 그래서 지금 체어는 아직 코요테탄으로 또 생각하고 있는데 또 좋은 기회가 돼서 가지고 와서 리뷰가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요게 18만 5천원, 예, 얘가 15만원, 예, 이렇게 있으니까요. 가격차가 3만 5천원 차이 난다는 거, 그 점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다른 의자 쓰시는 분들은 참 많은데 저는 탄색으로 간다면 이 코요토 탄 요걸로 가는 것을 강추드리겠습니다. 탄의 헬리녹스 사바나 체어를 강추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